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를 사유하시는 근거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죄사함을 받은 자는 궁극적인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데 그것을 시인은 경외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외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함께 예배로 이어집니다. 즉 오직 용서하실 수 있는 분, 끝없는 자비로 용서하신 분, 그 자비를 위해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시키신 우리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내 죄값을 십자가에 대신 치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존경을 갖게 되는데 그것이 사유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를 경외하는 것이, 그 경외는 바로 이러한 감사와 존경에서 나오는 것으로서 그 경외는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면 우리 각 개인이 이러한 죄사함의 확신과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계시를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기록하여 놓은 주의 말씀밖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 말씀에 담긴 주의 약속 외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객관적인 말씀에 담긴 그 약속이 나의 것으로 확증되는 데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는 여러분 각 개인의 믿음에 따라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오 절은 말씀에 대한 객관적인 믿음의 표현이고 이제 그 믿음의 역사하기로 하신 성령의 약속을 기다리는 내용입니다. 기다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을 놓치지 않는 믿음의 싸움이 기다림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죄 사유하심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그것이 내 것으로 누려질 때 감사의 눈물이 흐르고 그리고 마음의 평안이 있게 되는데, 아, 죄 사함이 있나? 있다고 하시니까 있겠지. 그리고 그냥 근데도 자기 마음속엔 죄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해답을 지금 시인은 알려주고 있어요. 기다림이, 기다림. 믿고 기다림이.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기다림입니다. 약속하신 분의 신실하심을 믿는 것이 기다림입니다. 기다림이 없다는 것은 여러분에게 믿음이 표현되지 않았다는 것이, 사유하심의 효력을 누리는 것은, 즉 나는 사유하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에 누리지 않는 것이에요. 해방되었다고 선포가 되는데 아예 난 안 믿을래 그리고 혼자서 노예로 사는 것이, 저거는 거짓말일 거야. 사유하심을 주 앞에서 있다고 하는데 내가 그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 누림이라는 것이 아 믿는다고 해서 확 누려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마음속에 믿음이 표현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그러나 그 믿음 속에서 나의 지정의의 전인격적인 어떤 그런 하나님을 향한 그 어떤 나를 받침이 있는데, 그 받침이 무엇으로 표현되냐 하면 기다림으로 표현되고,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 마음속에 사유하심의 확신을 감정적으로, 의지적으로, 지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채워준다 이 말씀이. 즉 사유하심의 효력을 누리는 것 역시 종종 우리가 믿음 가운데 기다려야 하는 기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이 기도가 딱 일 초 딱 들어가자마자 아, 딱, 아, 아, 신난다. 방금 전에 살인죄를 짓고 미워하는 죄로 가득 음란한 죄를 짓고 주여! 아, 해방되었는데 이렇게 되는 게 아니란 말씀이. 하, 내 마음이 지금 계속 무거워요. 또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고 또 무거워요. 내 마음속에 아직도 원망하는 마음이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미워 죽겠어요. 이 미움의 마음이 제거되지 않을 때까지는 평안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때 어떻게 하는가? 그 사람을 미워가지고 막 나쁜 짓 하기보다는 주 앞에 나아가 이 문제를 지금 계속 해결하고 있는 거예요. 주여, 주여, 제가 이런 건 지금 잘못된 상태입니다. 믿음의 상태가 주여, 이, 이 믿음의 미움의 죄를 지금 제거해 달라고 계속 주를 부탁. 주께서는 그리할 능력이 있으십니다. 주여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하지 아니하셨습니까? 계속 기도하는데 이때 그 기다림은 믿음의 표현이라 이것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평강을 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미워하지 않는 마음을 갑자기 주세요. 평안해. 정말 신기해. 그리고 오히려 그 영혼을 위하여 불쌍히 기도해요. 주여, 저는 오늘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마음속이 평안해졌는데 저 사람은 아직도 나를 오해하며 미워하고 있을 텐데 주님 불쌍히 여기셔서 그 마음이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원수를 향하여 사랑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주의 신실하심을 믿고 기다리고 있을 때 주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신비한 역사. 그래서 우리는 죄가 사하여진 것을 확인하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확인은 주의 약속에 우리의 믿음에 주께서 친히 역사하신 효력인 것이. 이러한 역사는 말로 설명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신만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 신비한 평강입니다. 체험입니다. 기쁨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얼마나 성경에 기다림이라는 단어가 많은지 몰라요. 기다리십니까? 기다리지 않기 때문에 변화되지 않고 그 복음의 능력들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기도하지 않으니, 아무리 많은 설교를 들어도 기다리지 않으니, 기다린 것은 기도와 맞물려 있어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불안한 마음, 불안해 죽겠어요. 이걸 어떻게 제거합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역사하실 때 불안함이 싹 새고, 미움이 싹 새고, 음란한 마음이 싹 사라져버려요. 장래에 대한 염려가 싹 사라져요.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바로 그런 의미의 기다림이에요. 주여, 아직도 불안합니다. 아직도 제 믿음이 부족합니다. 평안을 주옵소서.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로다. 오 절에 보면 아침은 반드시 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반드시 기쁨이 오리로다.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주께서 약속하신 것은 아침이 반드시 오는 것처럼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보장합니다. 그런데 파수꾼을 보면 밤새 수고하면서 아침을 기다립니다. 이는 아침이 되면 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로 인해 깊은 곳에 있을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유하심을 믿고 주께 나아가 믿고 기다리면 그 깊은 죄책이 사라지는 순간이 오고 또한 죄를 이길 수 있는 생명력으로 강건하여지면서 힘차게 일어나 주와 더욱 철저하게 동행하게 되는 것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설교 말씀을 듣고 기도합니다. 이때 리셋돼요. 여러분들이 문을 향해 나갈 때는 새로운 마음 가지고 전혀 죄책감이 없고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없이 또 새 출발하여 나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 예배의 효력이에요. 성령의 역사예요. 주의 언약을 기억하고 믿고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 하나님은 성령으로 어떤 순간에 우리 마음에 하늘의 신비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 그것은 착각이 아니라 실제적인 은혜의 힘으로써 그 은혜가 임할 때는 벌떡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다 용서하게 되는 것이, 감사로 바뀌는 것이, 불평이 아니라. 그리고 모든 그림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올릴 수 있어야 되는지 하나님의 행동 지침을 받게 되면서 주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게 되는 것이. 오늘 시인은 죄로 인해 비참을 겪는 상황에서 율법을 기억하고 그 자신의 죄가 얼마나 큰지를 확인하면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곳에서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새 언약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고 주의 은혜와 구원을 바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의 영원한 속량의 효력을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누리게 되면서 깊은 곳에서 빠져나와 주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그 경외는 다름 아닌 예배로 표현되는 것이니 바로 저와 여러분의 현재 상태인 것이.
앞으로도 계속 안일함에 빠져서 죄 가운데 거하다가 깊은 곳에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늘 율법을 가까이 하며 내 자신을 거울로 확인할 것이요, 더러움을 발견할 때마다 주의 보좌 앞에 나와 지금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자신의 영원한 죄 사유함의 효력을 갖고 계시는 주님께 나와 주께 아뢰면 우리를 또 씻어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한량없이 누리면서 우린 또 천성을 향하여 또 한 걸음을 내딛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마음과 삶에 실제로 역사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회개하고 주를 믿음으로 붙드시는 귀한 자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